자, 급수 수열에 대한 성질을 물어보고 있는데 수열들이 수렴한다라고 하면 내 맘대로 사칙연산을 다 쪼갤 수 있습니다 라고 했죠. 자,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a의 n을 그냥 a라고 놔버리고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b의 n을 b라고 놔버리세요 라고 했죠. 그 다음은 그냥 대입해서 찾을 거야. 자, a 이쪽에서 찾아야 되겠다. A 빼기 2의 b가 4예요. 그 다음에 곱한 게 6이에요. 이렇게 돼 있지. 자, 연립이네요. 어떻게 소거할 수 있을까요? 가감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얘를 돌려서 대입합시다. A는 2의 b 플러스 4. 그걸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지? 그러면 2의 b 더하기 4에다가 b를 곱한 게 6이니까요. 2b의 제곱 더하기 4의 b 빼기 6은 0이 되고요. B의 제곱 2의 b 빼기 3이 0이죠. 자, 그러면 b 더하기 3 b 빼기 1이 0이 되니까 b 뭐 나오는지 다 알겠지? 자, b는 얼마 나와요? 마이너스 3 또는 1 나오죠. 자, b가 마이너스 3이면 여기다 넣어봐. 마이너스 6 더하기 4 마이너스 2 나오네. 그럼 요거 안 되겠지. 왜? 단 an은 0보다 큽니다 라고 했으니까요. 그럼 요게 되겠네? 그럼 넣어봅시다. A는요 2 더하기 4니까 6이겠네요. 자, 그럼 답만 적으면 되겠지. 얘는 6이고 얘는 1이에요. 됐나요? 자, 그 다음은 얘도 따로 따로 봅시다잖아. 제곱하면 36, 제곱하면 1. 됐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? 수열이 수렴한다면 사칙연산을 다 분리해서 해도 누가 뭐라고 안 한다는 거지.